타일직업으로 돈을 벌기 좋은 나라. 첫 번째, 호주. 호주는 건설 산업이 꾸준히 성장하고 있으며 대도시에서 주택 및 상업 건물 건설 프로젝트가 많습니다. 타일 기술자는 항상 수요가 높습니다. Visa 정책 또한 호주는 숙련된 기술자를 위한 다양한 Visa 프로그램이 있어 비교적 이민이 용이합니다. 두 번째, 캐나다. 캐나다는 이민자들에게 친화적인 국가이며 건설 분야에서 숙련된 노동자를 적극적으로 받아들입니다. 인구 증가와 도시 확장으로 인해 타일 기술자의 수요가 높습니다. Visa 정책 또한 Express Entry 시스템을 통해 숙련된 노동자들이 보다 편하게 이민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뉴질랜드. 뉴질랜드는 건설 붐이 지속되고 있으며 특히 주택 부족 문제로 인해 건설 프로젝트가 활발합니다. 타일 기술자에 대한 수요가 높습니다. Visa 정책 또한 숙련된 기술자들에게 우호적인 이민 정책을 가지고 있으며 필수 기술 목록에 타일 기술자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외에도 독일, 스웨덴, 미국, 노르웨이, 아랍에미리트 등도 타일 직업으로 돈을 벌기 좋은 나라로 꼽히지만 위의 세 나라가 현재 경제 상황과 이민 정책 측면에서 특히 유리합니다.